네, 아주 뭐 간발의 차이로 아, 경남이 예, 아쉽게 삼 위에 머무르게 되겠습니다.
음. 자, 이번 대회 마지막 일정을 여러분도 아쉬움을 털어내면서 함께 보시죠.
자, 다음으로 진행될 경기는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경기번호 사십오 번 남자 초등부 삼천 미터 계주 결승 경기입니다.
남자 초등부 삼천 미터 계주 결승 경기가 하이라이트로 남아있습니다.
경기에 앞서 참가팀 소개해드리도록
남자 초등부 삼천 미터 계주 결승 경기.
예.
하겠습니다.
자, 충북과
충북 선발입니다.
충북팀이 소개가 됩니다. 충북, 지난해 이 대회 이 종목 은메달리스트.
다음은 경기 선발입니다.
자, 이어서 경기 금메달리스트입니다.
경기 선발.
다음은 경남 선발입니다.
디펜딩 챔피언. 자, 경남 선발 동메달리스트.
마지막 참가팀 부산 선발입니다.
오 위를 기록했던 부산입니다. 자, 긴장이 되죠. 남자 초등부 삼천 미터 계주 결승 경기 자세를 풀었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충북, 경기, 경남, 부산.
아, 경남이 월등히 앞서가고 있어요. 경남.
예. 자, 경남이 일단 격차를 벌리면서 충북을 뒤로 따돌리고 있습니다. 자, 레이스 초반부터 폭발적으로 펼치고 있는데요. 경기가 삼 위. 첫 번째 교대. 자, 첫 번째 교대 구간 이어집니다. 랩타임 이십칠, 이십 초 경남, 이십일 초대 충북과 경기, 부산은 이십이 초입니다.
아, 경기도가 뒤에 바싹 또 따라오네요.
예, 선두그룹 세 팀이 현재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고요. 안간힘을 쓰면서 교대 완료.
자, 선수들 이제 안전하게 세 팀의 멋진 레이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경남, 그리고 충북, 그리고 경기, 부산입니다. 초반 레이스 인코스에서도 상당히 탄력적으로 어, 주력을 펼치고 있는데요. 자, 경남 그리고 충북이 일, 이 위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쉽사리 앞으로 치워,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경남과 충북, 경기, 부산 모두 십칠 초대를 기록하는 랩타임. 자, 경남, 충북 그리고 경기가 바짝 다가서기 시작합니다. 부산도 현재 통과했습니다. 랩타임 십칠 초대. 어, 세 명의 선수들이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네, 아주 뭐 이게 세 팀 아주 뭐 치열합니다.
예.
이거 어디가 우승할지 예, 참 예측하기 어렵네요.
자, 빈틈을 주지 않습니다. 경남, 충북, 경기 그리고 부산.
레이스 현재 중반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십칠 초대를 기록하는 경남 충북 경기, 부산은 십팔 초.
네. 아, 아직은 선수들이 이제 스퍼트를 아직 안 내고 있는데, 네.
선수교대, 선수교대, 어! 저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충북.
아, 밀어주는 게 뒷선수가 아주 힘이 좋은데요.
예. 선수 교대하는 순간에는 사실 거의 비슷한 선상이었거든요.
예, 여기 지금서부터 이제 스퍼트를 내서 어, 상대 선수들보다는 빠르게 나와주는 게 제일 낫죠.
전 선수 모두 십칠 초대 기록. 자, 충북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경기도의 추월 성공. 경기도 이 위까지. 그리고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거리를 좁히고 있는 경기. 그리고 그 뒤로는 빠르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경남. 자, 지금 부산은 많이 뒤처져 있고요. 선수 교대 재빠르게 이어갑니다. 현재 이 위 경기도가 폭발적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네, 경기 충북이 두 선수가 아까 천 미터에서도 일, 이 위를 다퉜던 두 명의 선수인데, 아, 지금 두 선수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자 그리고 선수 교대 구간 충북 교대 완료, 경기 교대 완료, 그리고 뒤이어서 경남도 교대 완료. 조금 뒤늦게 부산도 교대 완료합니다. 어, 격차가 더 벌어졌어요.
네, 여기서 이제 앞, 뒤에 있는 선수가 앞 선수를 밀어주는데 나가는 스피드가 좀 떨어지고 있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덩치 큰 선수를 밀려니까 지금 예, 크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충북, 경기, 경남 순으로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너 빠져나왔고 격차를 좁히고 있는 경기도입니다. 오, 폭발적인 스피드를 올려주고 있는데요.
네, 지금 여기서도 십이 번 선수하고 이제 두 명의 선수 계속 접전이 펼쳐지죠. 경기도가 앞, 네, 푸싱이 잘 이루어졌고요.
자, 세 바퀴 남습니다. 현재 일 위 충북을 바짝 추격하기 시도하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빠르게 앞쪽으로 오고 있는데요. 자, 삼 위와 격차가 벌어졌고 현재 일 위 이 코스.
아, 삼 위는 지금 너무 벌어져 가고 있는데요.
네. 자, 십칠 초 기록하는 충북과 경기. 자, 충북 교대 완료, 경기 교대 완료, 경기가 인코스로 갑니다. 그리고
아, 여기서 지금 아, 십오 번 선수가 지금 스퍼트를 내고 있어요.
직선주로 예, 바람을 가르면서 미끄러지듯이 코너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또 한 번의 선수 교대 이 번 주자 출발합니다.
아, 여기서 역전됩니다.
자, 경기도가 아웃코스에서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역전돼요. 아, 못 넘어오나요?
하지만 더 아쉽게 쉽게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충북 대표 충북이 또 한 번 격차를 벌렸고요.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주자 남았습니다.
경기도의 추월 시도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주자 터치.
삼 번 주자 출발합니다. 충북 이 코너 빠져나옵니다. 경기 이 코너 빠져나옵니다. 자, 격차가 더 벌어졌어요. 삼 번 주자의 위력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아, 좁혀가고 있어요.
마지막 코너 빠져나오면서 자, 충북이 전력 질주. 충북, 충북, 충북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슈팅! 경기도 이 위로 들어옵니다. 아직 레이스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경남도 삼 위로 들어옵니다. 자, 부산은
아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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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부산은 사 코너 빠져나왔고요. 자, 부산도 뒤늦게 피니시 라인 통과.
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충북이 초반부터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쳤습니다.
경기도도 중간에 위협적인, 위력적인 레이스를 펼쳤습니다만 충북이 허용하지 않았어요.
이로써 제오십사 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이 일차 경기 모든 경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뭐 네 명의, 세 명의 선수가 아주 호흡 맞춰서 아주 잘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삼십 분 뒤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지난해 경기 선발이 금메달이었습니다만 충북이 은메달에서 금메달로 자리를 바꿔줬습니다.
입상한 선수들은 본인 소속 유니폼으로 갈아입으신 뒤 경기장 중앙에 위치할 시상식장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주 두 팀이 아주 좋은 기량으로 어, 경기를 마쳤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은 지난해에 이어서 동메달 그대로 순위를 유지하고요.
잠시 후 삼십 분 후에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산 선발팀은 지난해 오 위에서 사 위로 한 단계 랭크업을 했습니다.
입상한 선수들은 본인 소속 유니폼으로 갈아입으시고 경기장 가운데에 위치할 시상식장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남자 초등부 삼천 미터 계주 결승 경기, 모두가 앉아있지 못하고 들썩들썩 거릴 수밖에 없었던 짜릿한 경기 한판 승부를 펼쳤습니다.
다음은